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상계 주공 구 단지 상가에 자리한 낙원 하이포크 세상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쭈꾸미 삼겹입니다. 제대로 된 간판 없이 가게 앞 입간판이 전부인 관계로 상호 파악이 용이치 않아요. 낙원식당, 낙원쭈꾸미 등 부르는 사람 맘인 듯합니다. 대표 메뉴이자 성명절기라는 쭈꾸미 삼겹을 주문했어요. 대부분의 손님이 음식남과 같은 선택을 하는 듯 했습니다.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배추김치와 쌈무를 비롯한 이런저런 곁들일 거리가 준비되네요. 주인공이 등장할 때까지 요긴하게 안주 삼았던 계란찜도 한 뚝배기 받았습니다. 인고의 기다림 끝에 주문한 쭈꾸미 삼겹살이 초벌을 거쳐 테이블에 올랐고, 한가한 시간이어서 그랬는지 사장님께서 수시로 테이블을 왔다 갔다 하시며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익혀주셨어요. 저 멀리 타국에서 냉동되어 넘어온 쭈꾸미겠으나 비린내 없이 탱글거렸고 매콤달콤한 양념도 개인적 취향에 부합합니다. 이상적인 비계와 살코기의 비율을 보여주던 삼겹의 퀄리티도 나무랄 데 없었던 기억이에요. 둘 간의 궁합이 좋았음은 두말하면 잔소리, 세말하면 방귀입니다. 불판 한켠에서 구운 김치를 곁들여도 좋았고 상큼한 무쌈과의 조합도 매력적이었어요. 쭈꾸미와 삼겹살로 가득 찼던 불판 위가 살짝 휑해졌다 싶으면 그때가 바로 볶음밥을 요청할 타이밍입니다. 남은 쭈꾸미와 삼겹살을 잘게 썰은 뒤 주방으로 가져다 볶아서 내주시네요. 한국 국적을 가진 이라면 대부분 좋아할 만한 밥안주였습니다. 순식간에 넉넉한 양의 볶음밥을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